어려운 점 궁금한 점을 쉽고 간결히 설명하는 행정사 넘버원 행정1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건설업 등록 및 면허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전문공사를 시공하는 건설업종에 1500만원 이상의 건설공사 그리고 종합공사를 시공하는 건설업종에 5000만원 이상의 건설공사에 건설업을 하려는 자는 업종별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을 하여야 합니다. 또한, 1,500만원 미만의 공사를 할지라도 면허를 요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전문건설업 면허 등록을 위한 제출 서류 등은 확인할 사항이 너무 많고, 그리고 복잡합니다. 건설업 중에 전문건설업 등록을 하고 면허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삭도 설치공사업이란 무엇이며, 삭도 설치공사업 등록 면허를 발급받기 위한 자본금 등 등록 기준, 전문건설 공제조합 예치금 기술 인력 제출 서류에 대하여 쉽게 설명합니다. 전문건설업 등록 또는 면허를 받지 않고 공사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 무면허로 공사를 수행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원 이하의 벌균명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등록도는 면허를 받으셔야 합니다. 삭도 설치 공사업의 업무 내용은 무엇인가요? 예, 삭도를 신설, 개설, 유지보수 및 제거하는 공사를 말합니다. 삭도 설치 공사업, 건설 공사의 구체적인 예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삭도가 낯설죠? 케이블카 리프트의 설치 공사를 말합니다. 공사업 등록 및 면허를 받기 위한 등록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예, 자본금은 법인 또는 개인은 1억 5천만 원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무실은 건설업 영위를 위해 필요한 책상 등 사무실 설비와 통신 설비의 설치 및 사무 인력이 상시 근무하게 적합한 정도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기술 인력은 보통 2명인데요. 3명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설 장비가 필요합니다. 기준기 전기용접기 그리고 동력원치 그리고 발전기 등이 필요합니다 재무관리상태 진단보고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가능금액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자본금이 꽤 많아야 하네요 자본금 1억 5천만원은 그럼 어떻게 입증해야 하나요? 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본금인데요 기업 진단을 받기 위해서는 개인사업자는 실질자본금 즉 현금을 일정기간 통장에 예치해두어 평균 잔액이 1억 5천만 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법인 사업자는 세무사나 회계사 등에게 적격 판정을 받기 위해서는 보통 평균 잔액 45일을 유지할 것을 요구합니다. 검사업자만을 위한 실질 자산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업종 두 개의 면허를 모두 받으려면 총 3억 원의 자본금이 필요한가요? 예. 관련 공사업을 추가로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등록 이후 업종 추가 시 1회에 하나요 50% 특례 적용이 될수 있습니다. 즉 최초 면허 1억 5천만 원과 특례로 추가 1회 시 7천 5백만 원으로 자본금은 2억 2천 5백만 원이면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재무 관리 상태 진단 보고서는 무엇인가요? 이 보고서는 건설업의 기업 진단 보고서인데요. 주로 건설업 자본금의 충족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으로 기업의 재무 상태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세무사나 공인회계사가 발행합니다. 재무관리 상태 진단 보고서에 기준일이 있나요? 기업 진단 기준일은 기존 업체는 등록 신청일 직전월 말일 기준입니다. 이번 달, 즉 2025년도 3월에 등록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2025년 2월 28일이 기준입니다. 그리고 신설 법인체는 법인 설립 등기일이 기준일입니다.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는 왜 필요한가요? 예, 건설공사 수행 중에 자연재해, 근로자의 안전사고 등으로 인한 손실 및 배상 책임을 보상함으로써 건설사의 안정적인 사업 수행을 지원함으로써 건설사의 재직 중인 임직원의 복지 향상을 위하여 필요합니다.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는 어떻게 발급받을 수 있나요? 예, 전문 건설업 신규 등록을 위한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각 업종별로 최소 출자 좌수에 해당하는 금액 이상을 예치해야 하며 예치금은 건설업 취득 후 청약 절차에 의하여 조합 출자금으로 전환됩니다. 예를 들어, 삭도 설치공사업은 현재 C등급 53자 기준 5,0229,319원을 전문 건설 공제조합에 예치해야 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출자금은 확인서가 유효한 동안에는 반환이 안 되고 동력 말소 등의 경우에는 예치금을 반환할 수 있습니다. 반환금의 산정에 대해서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보증금도 1억 5천만 원으로 많은 편인데요. 5천만 원 정도의 공제조합에 예치하면 총 2억 원이 필요한가요? 예, 다행히 아닙니다. 공제조합 출자금과 사무실 보증금 등은 실질 자본금으로 인정이 됩니다 1억 5천만 원 안에서 가능합니다 삭도 설치공사 면허 등록을 위한 제출 서류는 어떻게 되나요? 먼저 건설업 등록 신청서가 필요하고요 사업자 등록증 관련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임현진 현황표가 필요하고요 기술자 보유증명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건설기술인력 보유현황표 그리고 자격증 수첩 기술자 보유증명서 4대 사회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 기술인 고용보험, 고용, 자격 이력 내역서, 기술인 총 사업자 등록, 사실 증명원, 기술인 고용 계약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재무 관리 상태, 진단 보고서가 필요하고요. 사무실 관련 서류가 필요합니다. 필요시 현지 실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소유인 경우에는 건물 등기 등본, 그리고 건축물 대장이 필요하고요. 임대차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무실 평면도 및 위치도가 필요하고요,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입출금 내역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필요한 것으로는 행정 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서 그리고 대표자 신청 시에는 신분증이 필요하고요, 대리인 신청 시에는 미임장 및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제출 서류는 시군구 지역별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확인하셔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행정일번쟁사는 전문 건설업 면허 조달 나라장토와 관련하여 철저히 준비합니다. 행정일번쟁사는 고객의 일을 내일처럼 성실히 최선을 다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댓글 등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정일번쟁였습니다